안녕하세요. 섭취빌런이라고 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생각보다 엄청 담백한데요? 제 스타듀밸리 첫 남편이 엘리엇이었거든요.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느끼할 거라고 생각했나? 담백하고 일단 보시다시피 겉바속촉. 진짜 바삭바삭 씹히는 겉면에 속은 촉촉하고. 아, 근데 좀 아쉽기는 하네요, 저는. 아무래도 우리가 게 먹을 때는 그 게살 특유의 촉촉하고 달콤한 맛 생각하면서 먹게 되잖아요. 그 감칠맛이 흐르는 달콤한 맛. 아, 근데 그거는 많이 안 난다. 아, 아쉽습니다. 고생도 많이 하고 기대도 진짜 많이 했던 건데. 한국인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. 한국 사람들이 게 또 얼마나 많이 먹습니까? 그렇게 게를 와작와작 씹어먹고 뭐 간장에 삭히거나 양념을 해서지만 어쨌든 생게를 먹는 한국인에게는 좀 가소로운 요리일지도 모르겠어요. 음, 그래도 선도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게를 먹기에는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. 게를 찜을 하든지 장을 하든지 어쨌든 신선한 게 가장 중요한 팩터잖아요. 뭐 거기서 약간 아쉽다면은 뭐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, 아, 그리고 이거 먹을 때 이렇게 씹기 시작하면은 입안에서 게살이 이렇게 싹 풀려 나가거든요. 아, 그건 진짜 너무 좋아요. 뭐 정리하면 담백하고 부드러운 게살로 부친 동그랑땡.
만드는 거 가성비 안 좋은 거 보셨죠? 혹시 누군가 이거를 해드신다면 게살만 발라준 거 팔거든요. 그거 사다가 <laughs> 맛살로 하는 게 제일 편하고 저렴하겠지만 그래도 그 게살에서 나는 바다 풍미까지 느끼려면은 게살을 쓰긴 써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메인은 좀 아쉽고 에피타이저로 나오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담백한 걸로 입맛을 돋군 다음에 이제 메인으로 기름기 쫙 넘치는 고기 같은 거 나오면 아, 좋겠네요. 뭐 게를 맛있게 먹기 가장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뭐 어쨌든 게살 케이크였습니다. 마무리할게요. 안녕.